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라 라는 제목으로 일부 시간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와 습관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어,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전 인류의 대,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이 모든 준비의 과정을 마치셨죠. 어쩌면 가장 큰 일을 앞둔 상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 큰 일을 앞둔 상황 속에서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신 사건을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마치시고 곧장 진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소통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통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양쪽 상대방과 함께 대화하고 나누는 일이 바로 소통인 것이죠. 어, 이 시간 진실되게 말씀 앞에 나아감으로 우리들의 꽉 막힌 것들이 뚫어지고 다시금 사랑하는 우리 주님과 소통하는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겟세마네는 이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에 위치한 감람산에 있는 작은 동산을 의미합니다. 즉 감람산 안에 있는 동산 이름이 겟세마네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던 장소로 이 성경 저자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장면들도 등장합니다. 스승의 발자취를 밟는 것이죠. 감람산에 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사십 절을 보시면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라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저자 누가는 예수님을 따라온 이 제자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에 보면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라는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누가는요, 예수님의 이 기도 목적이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함이다 라는 분명한 목적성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병행본문인 마태와 마가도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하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조금 바꿔 말하면 내가 기도하는 동안 너희도 여기 앉아 나와 함께 기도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조금 더 나아가 이 누가가 기록하지 않은 영역인 예수님의 이 상태를 기록하는데, 마태는 예수님이 고민에 빠져서 슬퍼하고 계신다라는 이 예수님의 감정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마가는 예수님이 심히 놀라셨고 또 슬퍼하고 고민에 빠지셨다라는 사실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인류를 대신할 이 어린 양의 위치에 서 있는 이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이 성경 저자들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 누가의 명확한 진단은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도 더불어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때때로 고민하고 슬퍼하기도 합니다. 유혹에 쉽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특별히 큰 일을 앞두었다면 더 간절히 기도하고 애를 쓸 것입니다. 어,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세상은 반복적으로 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게 매 순간 습관을 따라 기도하고 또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의 삶을 점검하지 않으면 언제 어느 때에 넘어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찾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어떤 측면에서 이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는 이 대적 마귀에게 내 삶을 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깨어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는 사자인 이 대적 마귀에게 내 삶을 빼앗기지 않겠다고 하는 결단이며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팔월을 살아가며 하반기를 달려가는 동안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결단하며 기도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라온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말씀하시고 더불어 그들을 떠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감과 동시에 어떤 자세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어, 명확한 어, 자세를 어, 기도의 자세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본문 사십일 절입니다. 우리 본문 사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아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도 무릎을 꿇고 간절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상반절은 이것을 부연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께서는 얼굴을 땅에 대시고 무릎을 꿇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 기도하셨습니다. 어, 마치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를 우리는 떠올리게 되는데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기도의 자세는 이런 것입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무릎을 꿇고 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모습, 그것이 어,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기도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물론 매 순간 기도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무릎을 꿇을 수는 어, 없습니다. 본인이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을 또 고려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했고 어, 큰 일을 앞두고서도 어, 습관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갔다라는 사실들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오늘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정말 습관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은 정직하게 점검해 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져야 할 큰 사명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낮고 낮은 겸손의 자리까지 나아갔다라는 사실들을 오늘 성경 저자인 이 누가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 만왕의 왕이요 창조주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나아갑니다. 꾸밈 없이 있는 그대로 나아가 무릎을 꿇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얼굴을 땅에 대시고 무릎을 꿇고 가장 낮고 낮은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짊어져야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일지라도 옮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정말로 내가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까? 내가 오늘 감당하고 있는 이 일 내가 꼭 해야만 합니까? 하는 그런 질문들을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께 어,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신의 이 삶의 정직한 고백들 어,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종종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내가 해야 합니까? 정말 솔직한 심정으로 어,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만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우리의 솔직하고도 다급한 고백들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가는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 십자가의 대속을 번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아버지를 세 번이나 부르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주여 삼창하는 것처럼 말이죠. 아빠, 아버지, 아버지, 모든 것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하며 어, 아버지께 나아가는 모습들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예수님처럼 가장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얼굴을 땅에 대고 무릎을 꿇고 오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자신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이신 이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위해 기어코 그 고통과 저주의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아들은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 습관을 따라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이 간절한 모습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과연 오늘 나의 기도는 아버지의 뜻을 위함인가? 아니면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함인가? 정말 공동체를 위함인가? 우리는 정직하게 점검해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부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제오 대 담임 목사님의 이 청빙을 위한 이 귀한 일들을 두고 우리는 깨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부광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깨어 기도하며 이 일을 위해 더불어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 교회 공동체를 위해 끊임없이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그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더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너무 고통스러운 삶을 직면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피하고 싶은 순간의 연속들, 정말 그 고통스러운 삶에서 벗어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이번 한 주간 다시금 만왕의 왕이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을 보십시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얼굴을 땅에 대고 이 무릎을 꿇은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이 겸손한 아들의 모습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시어 예수님께 힘을 더해 주신다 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이 힘은 우리가 아는 세상의 명예나 이 권력의 영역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기도에 응답하는 응답의 역사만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용기와 확신을 뜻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주와 복음을 위해 주신 사명 잘 감당하라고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계속해서 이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하나님의 이 주신 어, 우리 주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더 간절히 낮은 자의 모습으로 기도할 때 하늘 아버지께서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쓰러질 만큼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을 직면해서 그냥 엎어져서 넘어져서 울고 탄식하며 근심하며 있을 때에 내 옆에 붙여주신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또 우리 동역자들의 기도와 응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나 달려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 주님께 천사를 보내시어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권면하며 또 축복하고 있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더불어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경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얼마나 다급하고 간절히 기도하면 흐르는 땀이 핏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할까요?
뜨거운 열정에 사로잡힌 사명자, 자신의 삶을 피하지 아니하고 직면하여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가 피하고 싶은 상황들도 있을 것입니다. 왜 이 상황이 나에게 주어졌는가 탄식하며 원망 불평하며 오늘 하루를 기어코 겨우겨우 살아 숨쉬며 살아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이 기도의 삶을 통해, 기도의 모습을 통하여 아버지께서도 이 일에 함께 동역하고 계시고 동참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우리도 더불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귀한 삶의 자리를 잘 살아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한 주간 깨어 기도하는 일을 가까이 하며 내 삶에 가장 가까운 그 하나님과 소통하는 복된 은혜의 경험들 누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과 소통하며 자신의 삶을 지킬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정과 귀한 교회를 지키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여 나의 삶이 기도의 삶이 되고 또한 나의 삶이 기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단순히 내 삶의 일부가 기도에 기도하는 삶이 아니라 기도하는 습관으로 무장하여 내 삶 전체가 기도의 영역이 되고 내 삶의 전 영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소통하는 소통의 창구로 이 귀한 어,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머뭇머뭇한다거나 생각만 하지 말고 그냥 기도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이든지 아침이든지 밤이든지 교회에 오든지 아니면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 또 사업장에서 일터에서 학업의 현장에서 주신 귀한 삶의 자리에서 한 주간 깨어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일부 시간에 하나님 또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내 삶을 점검해 보건대 정말 이 중요한 시기에 정말 중요한 일을 앞두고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 이 시간 정직하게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과의 만찬을 마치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셔 기도하는 모습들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시고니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시는지 보게 하셨고, 비록 그들의 연약함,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잠을 잠든 것을 보셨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부광목장에 너무나 중요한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제오 대 담임 목사님의 청빙 절차를 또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고, 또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의 순회 선교 파송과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갖가지 기도의 제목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팔월을 또 살아가는 동안 하반기 귀한 아버지 맡겨주신 사역들 사명을 감당하면서 특별히 깨어 기도하며 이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더불어 어, 피하고 싶은 또 만나지 않아야 할 그런 어려운 상황들에 직면하여 하나님 눈물과 신음으로 고통하며 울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친히 찾아가셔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기도의 삶의 본을 따라 한 주간 하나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는 아버지의 귀한 복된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된 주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주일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말씀 붙들고 또 한 주간을 잘 달려가고자 하오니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주님 주신 귀한 말씀과 또한 깨어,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 주님께서 보여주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귀한 기도의 자세와 본을 아버지 붙들고 한 주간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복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른 아침 우리를 깨워 주님 전에 올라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큰 일을 앞두고서도 습관을 따라 아버지 앞에 나와 간절히 간절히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던 것처럼 이 말씀을 아버지 한 주간 우리의 삶에 실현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삶이 평안함으로 인하여 깨어있지 않다면 더불어 깨어 기도하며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더불어 탄식하며 하나님 그 만나지 않아야 할 피하고 싶은 그 상황들로 인하여 슬퍼 울고 있다면 우리 주님 이 시간 친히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더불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기도의 자세, 기도의 본을 따라 한 주간 우리의 삶 속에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며 깨어 기도하기를 결단하오니 우리 주님 우리에게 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되 특별히 한 주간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어, 기도의 시간들, 상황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이 오 대 담임 목사 청빙의 모든 절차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모든 순회 사역과 이기 사역이 또한 더불어 잘 준비되어지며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과 더불어 직장과 사업장 일터 위에, 자녀들의 삶의 현장 위에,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계속해서 기도의 씨앗을 뿌리며 기도로 한 주간 깨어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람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일을 즐거워하며 한 주간 깨어 기도하기를 결단하는 고개 숙인 사랑하는 부광의 성도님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